옥상에서 여러분 감자를 구워 먹었습니다. 하하하. 감자 준비를 위해 차콜에 불을 붙이고 은박지에 감자를 싸기 시작했습니다. 코스트코에서 주고 산 차콜에 토치를 이용해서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. 어허, 도시 옥상에서 감자를 구워 먹기 참 어렵네요. 날도 덥고. 차콜에 어느 정도 불이 붙였습니다. 마지막 부채질로 마무리 한번 하고.
근데 이게 좋아.
이게 금방 열이 금방 올라와요.
금방 은은하게 쫙 당겨가지고. 창고 사물함. <laughs> 더우면 안에 들어가 돼. 에어컨 나와.
여기는 옥상 도시 농부의 텃밭인 방울토마토 밭입니다. 감자가 차콜에서 익을 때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토마토도 따고 있습니다. 올해는 방울토마토 농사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구만요. 노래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다 좋네요. 다시 감자가 있는 화로.
영주 호미로 본점에서 사온 대장간 호미. 카카카카카. <laughs> 이게 양파, 통 양파. 이게 감자, 파주에서 가져온 감자.
임진강 감자.
임진강 감자.
우리가 먹은 매운탕도?
<laughs> 임진강 매운탕.
그렇죠.
요것도 이제 후식으로 먹자.
좋습니다. 먹방 시작했습니다. 맛있다. 기다리던 감자가 다 익어서 왔습니다.
이거를 또 있나?
와우, 감자 색깔 진짜 좋네요. 3월 말부터 키우기 시작한 방울토마토도 정말 잘 익었고요.
난 이 껍질은 안 먹어.
와, 직접 재배한 토마토.
형 왜 포도 껍질을 안 드세요?
차콜에 잘 익은 구운 감자.
포도 껍질 왜 먹어? 참게도 아니고.
참게 껍질 왜 먹어?
참게 다 먹는 거예요.
<laughs>
나만 먹나? 다 먹지 않아요? 참게는.
아, 다 안 먹어. 다 안 먹어.
참게
나 이거 처음 봤어.
아, 참게는 먹는 건데?
처음 배운 참게 껍데기를 먹어라.
너무 당연해.
주변에 좋은 사람들이랑 감자도 구워 먹고 방울토마토도 따먹고 정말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. 도시 옥상에서 이렇게 캠핑을 하니 정말 좋네요.